테마 묵상. 테마, 마음을 새롭게 하는 방법. 첫 번째 묵상. 기적만으로는 어렵습니다. 묵상 구절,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3절 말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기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 마음속의 혼란을 없애기 전까지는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누군가 내 마음이 부정적인 이유는 내 삶이 힘들기 때문이야 라는 변명을 믿는다면 마음을 새롭게 하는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삶이 힘든 이유가 여러분의 마음이 너무나 부정적이기 때문이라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으신가요? 마음이 온통 혼란스럽다면 여러분의 삶에 기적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마귀가 짓밟을 길로 만들지 말고 말씀의 제자로 만드십시오. 새들이 와서 씨앗을 먹어버린 땅은 길가였습니다. 마귀가 여러분의 마음을 길가로 삼아 걷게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놔둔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변화를 가져올 기회를 갖지 못합니다. 새들이 여러분의 마음에서 그 기회를 훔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더 많은 기적을 보면 그들의 마음이 변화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어느 시대의 사람들보다 더 많은 기적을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대부분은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바리새인들도 예수님이 기적을 몇 번 더 일으키시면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을 수 있을 거라는 똑같은 거짓말을 믿었습니다. 죽은 자를 되살리신 것을 포함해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초자연적인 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기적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기준으로 삼겠다는 의지와 겸손 없이는 기적만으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얼음을 녹이는 태양은 찰흙을 굳게 하기도 합니다. 기적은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굶주린 사람에게는 기적이 믿음을 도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을 다스리는 것을 거부하는 사람에게는 아무리 많은 기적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환경 탓으로 돌리는 걸 멈춘다면 하나님께서 강력한 방식으로 여러분에게 역사하실 것입니다.